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소속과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원진입니다. 저는 한성대학교 석사이자 조선파스타, 부엌 익스, 맛떡, 후떡후떡이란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회사의 총괄 수석 매니저입니다.
아, 네. 그러면 수석 매니저로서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가요?
저는 하는 업무는 조선 레시피에서 이제 레시피 개발하고 매장 총괄 오픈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이제 2021년 대한민국 향토식문화대전에 혹시 어떤 역할로 참여를 하게 되셨는지 네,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 향토문화대전은 18년 역사를 가진 우리나라 최고 대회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대회는 저명하신 교수님들과 음식 대가, 명인, 명장 등이 계신데 전 우리 학교 선배이신 최봉수 명장님에 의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전 올해 푸드 코디네이터 심사위원으로 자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이 자리에 많은 대학생들과 고등학생들이 경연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렇게 요리를 하고 있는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조리를 하는 후배들에게 조리의 길은 좀 힘듭니다. 하지만 굉장히 보람된 일입니다. 한 끼 식사에 자기만의 철학을 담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좋은 조리사가 되며 자기의 스타일을 가지고 좋은 자리에 위치한다면 후배들이 배워 조리 방법과 본인의 스타일이 꾸준히 지속됩니다. 그런 조리인이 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